시드니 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안세영은 한 번 숨을 깊게 들이켰다. 눈을 감으면 아직도 구마모토 실내체육관의 소음과 조명이 어른거리는 듯했지만 이번엔 일본이 아니었다. 호주 시드니, 그리고 또 하나의 역사를 걸고 들어가는 슈퍼 오백 호주 오픈이었다. 십. 단일 시즌 열 번째 국제대회 우승. 이제 남은 건 단 하나의 숫자였다. 여자 단식 사상 아무도 밟아보지 못한 숫자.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녀가 코트를 밟기도 전부터 세상은 이미 결과를 정해놓은 듯 떠들고 있었다. 왕즈이 불참, 한회 불참, 천이페이 불참, 야마구치 아카네 불참, 사실상 안세영 독주 체제. 라이벌들 대거 빠진 호주 오픈. 여제 앞에 깔린 꽃길. 표면적으로만 보면 틀린 말은 아니다. 세계 랭킹 이 위 왕즈이, 사 위 한회, 오 위 천이페이는 모두 중국 전국체육대회 참가로 호주행을 포기했다. 여자 단식의 전통 강호 중국 빅쓰리가 통째로 사라진 것이다. 일본의 에이스 야마구치 아카네도 마찬가지였다. 대회가 일주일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조용히 불참을 선택했다. 구체적인 이유는 길게 설명되지 않았지만 최근 빡빡한 일정과 컨디션 난조가 겹쳤다는 분석이 뒤따랐다. 그 결과 세계 랭킹표를 펼쳐보면 일 위만 홀로 남아있었다. 그 위에 적힌 이름, 안세영. 오직 일 위의 자리만 또렷했다. 전문가들은 담담하게 말했다. 기량만 제 컨디션으로 나오면 정상에 오르는데 큰 변수는 없어 보인다. 하지만 쉬워 보이는 우승만큼 선수에게 독이 되는 말도 없다. 호주 오픈에서 그나마 안세영과 경쟁 구도를 형성할 만한 이름은 세 명으로 압축됐다. 인도네시아의 푸트리 쿠수마와르다니, 일본의 미야자키 도모카, 태국의 라차녹 인타논. 종이 위에서 이름만 보면 그래도 만만치 않은 상위 랭커들이지만 상대 전적을 펼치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진다. 미야자키? 오전 오 패. 와르다니? 안세영전 오전 오 패. 인타논? 십이 전 일 승 십일 패. 랭킹은 비슷해 보이지만 코트 위에서의 현실은 일방적인 천칭에 가깝다. 한 해 동안 쌓인 전적과 내용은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 경쟁자라기보다 추격자에 가깝다. 그럼에도 세계 각국의 미디어와 팬들은 안세영에게 도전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이름이라는 타이틀을 끊임없이 부여하고 있었다. 이건 그만큼 한 명의 선수에게 권력이 집중되어 있다는 반증이기도 했다. 한때 세계 최정상을 찍었고 이번 구마모토 마스터스에서 여제가 빠진 사이 우승을 거머쥐며 부활을 알린 라차녹 인타논조차 안세영 앞에서는 십이 번 맞붙어 단 일 승밖에 기록하지 못했다. 인타논 입장에서는 구마모토에서의 우승이 짜릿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든다. 그래, 하지만 진짜 정면 승부는 아직 남아있다.
구마모토에서의 우승이 여제가 없는 자리에서 움켜쥔 기회였다면 호주 오픈은 다시 한번 여제를 정면에서 바라보아야 하는 무대였다. 그럼에도 호주 시드니의 가장 거친 스포트라이트는 의외의 인물에게도 향했다. 세계 랭킹 오십구 위. 바로 인도 선수 아카르시 카시얍. 호주 오픈 여자 단식 일 라운드 대진표가 처음 공개됐을 때 인도 스포츠계는 술렁였다. 왜냐하면 카시얍의 이름 바로 옆 대진표 맨 위에 적힌 상대의 이름이 바로 엔씨영이었기 때문이다. 인도 매체 인디아 스포츠 허브는 거의 환호에 가까운 톤으로 기사를 쏟아냈다. 카시얍, 여자 단식 일 번 시드이자 올림픽 챔피언 안세영과 일 회전 격돌. 그에게 이 경기는 최고 수준에서의 경험과 강력한 상대를 마음껏 몰아붙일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의미한다. 여기에는 묘한 현실 인식이 깔려있다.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보다 이런 상대와 코트를 함께 쓴다는 것 자체가 로또 같은 행운이라는 인식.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적었다. 실제로 인도 팬들의 반응도 비슷했다. 결과? 모르겠다. 하지만 이 년 만에 다시 세계 일 위와 경기한다는 것 자체가 카시얍의 커리어에서 엄청난 자산이 될 거다. 카시얍은 안세영과 과거 두 번 맞붙었다. 스코어도 내용도 크게 위협적이지 못했다. 결과는 이전 이 패. 그럼에도 다시 한번 세계 일 위를 상대할 기회가 주어지자 선수도 팬도 언론도 모두 배움의 장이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이 매치를 반겼다. 그 모습은 지금의 여자 배드민턴 지형을 극명하게 드러낸다. 일반적으로 상위 랭커와의 대결은 이겨야 할 상대로 규정되지만 안세영과의 매치는 많은 선수들에게 진짜 최정상을 체험하는 실습에 가깝다. 그러나 이극적인 학습의 기회는 코트에 들어서기도 전에 허공으로 흩어졌다. 호주 오픈 개막일을 앞두고 대회 홈페이지의 대진표가 새로 업데이트된 순간 전 세계 팬들은 눈을 의심했다. 안세영의 첫 상대 자리에 적힌 이름이 바뀌어 있었다. 아카르시 카시압이 아니라 세계 백육십육 위 사온나리. 카시압의 이름은 대진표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조용한 기권. 불과 하루 전까지 인도 언론이 로또를 뽑았다며 요란하게 띄워올린 빅매치는 경기 시작도 전에 증발해버렸다. 팬들이 상상 속에서 그려보던 이 년 만의 리매치는 가상 시뮬레이션으로만 남게 됐다. 인도 커뮤니티에서는 허탈한 농담이 오갔다. 로또 당첨이라더니 추첨장 입구에서 문 닫아버린 꼴. 세계 일 위에게 배우겠다던 경기. 출석도 못 해보고 결석 처리.
한편 일본 쪽에서도 또 하나의 이름이 대진표에서 지워졌다. 구마모토에서 일 회전 충격패를 당한 일본의 배드민턴 여신 미야자키 도모카. 이번 호주 오픈에서 오 번 시드를 받고 우승 후보 중 하나로 거론되던 그녀는 출전 선수 명단에서 사라졌다. 구마모토 충격패 이후 체력과 멘탈 조정을 위해 휴식을 선택한 것으로 풀이됐다. 이렇게 되자 호주 오픈의 여자 단식 대진표는 더욱 기묘한 그림이 됐다. 이, 삼, 사, 오 위 상위 랭커? 줄줄이 불참 혹은 기권. 세계 랭킹 일 위 안세영? 건재. 그나마 남은 강자들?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에서 대부분 일방적인 열세. 일 회전 상대? 세계 오십구 위에서 세계 백육십육 위로 난이도 하향. 표면적으로 보면 이보다 더 좋은 환경은 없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보면 부담은 정반대로 커진다. 한 지도자는 이렇게 평가했다. 이런 대진표가 선수에게 꼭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모두가 우승해야 당연한 대회라고 생각하는 순간 결과가 나빠졌을 때의 파장은 평소보다 몇 배는 더 커집니다. 첫판 상대부터 랭킹 차이가 이렇게 크면 오히려 경기 감각을 날카롭게 유지하기 더 어렵죠. 팬들 반응도 양극단으로 갈렸다. 이 정도면 열 번째 우승 예약 아니냐며 기대하는 목소리와 이렇게까지 다 빠지면 우승해도 그럴 줄 알았다로 끝나고 혹시라도 지면 전 세계 헤드라인 장식할 것이라는 우려가 동시에 터져나왔다. 특히 한국 팬들 사이에서는 이런 댓글이 인기를 끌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무서운 건 상대 선수가 아니라 당연히 우승해야 한다는 시선이다. 실제로 올 시즌 안세영이 짊어진 기록은 상상을 초월한다. 말레이시아 오픈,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 같은 슈퍼 천 대회 우승, 인도 오픈, 일본 오픈, 중국 마스터스, 덴마크 오픈, 프랑스 오픈 등 슈퍼 칠백오십 대회 우승, 열세 개 대회에 참가해 아홉 개 대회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렸다. 슈퍼 삼백 오를레앙 마스터스까지. 이미 자신이 세운 여자 단식 단일 시즌 최다 국제대회 우승 기록 구 회를 본인이 다시 넘어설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이다. 한 시즌 상금만 십억 원을 돌파했고 커리어 누적 상금은 이백이십이만 달러를 넘어섰다. 상금 규모도 역사적이다. 한국 돈으로 약 삼십이억 원이 넘는 액수다. 구마모토 마스터스에서 빠져 태국의 인타논이 가져간 삼만 오천육백이십오 달러, 약 오천이백만 원의 우승 상금은 숫자만 보면 놓친 돈벼락일 수도 있다. 지금 이 선수가 챙겨야 하는 건 상금이 아니라 커리어 관리입니다.
하지만 한 베테랑 지도자는 고개를 저었다. 구마모토 한 대회를 포기함으로써 무릎과 몸에 쌓일 피로를 줄이고 호주 오픈과 월드투어 파이널에 집중할 수 있다면 삼만 오천 달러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비용이죠. 실제로 이번 시즌 내내 안세영의 경기 스타일은 누구보다도 많이 움직이고 누구보다도 오래 버티는 플레이였다. 민첩한 풋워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수비, 그리고 한 박자 느리게 상대를 흔드는 노련미. 이 스타일은 이길 확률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몸에 쌓이는 피로도 함께 끌어올린다. 그래서 구마모토에서 여제가 빠진 자리에서 인타논이 우승 트로피와 상금 삼십오, 육백이십오 달러를 챙겨들었을 때 많은 팬들이 농담 섞인 말을 했다. 안세영이 잠깐 자리를 비우자 다들 숨 돌리며 서로 왕관 나눠 갖는 중. 그러나 동시에 이런 인식도 퍼져 있었다. 여제가 쉰 대회에서조차 우승을 못하면 그 선수도 진짜 이인자 자격이 없는 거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안세영이 출전하지 않는 대회는 상위권 선수들에게 드문 기회의 장이라는 점이다. 그만큼 평소에는 여제의 독주를 지켜보기만 해야 하는 구조가 굳어져 있다는 뜻이다. 지금 여자 단식은 사실상 안세영 한 명 버서스 나머지 전 세계 구도입니다. 한 유럽 코치는 솔직하게 말했다. 안세영의 독주가 너무 강해서 상위권 선수들이 제 실력을 보여줄 무대가 줄어든 것도 사실이에요. 여제가 빠진 몇 안 되는 대회에서 누가 치고 올라오느냐가 앞으로의 판도에 영향을 줄 겁니다. 하지만 정작 그 여제는 화려한 수식어와 기록의 숫자 뒤에서 더 간단한 목표만 바라보고 있을지 모른다. 그저 코트 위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배드민턴을 제대로 치는 것. 호주 오픈 우승에 성공한다면 그녀는 여자 단식 사상 처음으로 단일 시즌 국제대회 십 회 우승이라는 세계 신기록을 세운다. 그리고 다음 달 중국에서 열릴 월드투어 파이널에서까지 정상에 선다면 이천십구 년 남자 단식의 모모타 켄토가 세운 단일 시즌 십일 회 우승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다. 남녀를 통틀어 한 시대를 지배한 존재로 기록되는 일이다. 구마모토에서 잠시 다른 얼굴들이 스포트라이트를 나눠 가졌다. 태국의 인타논이, 인도네시아의 툰중이 다시 한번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존재감을 드러냈다. 하지만 시드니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그리고 곧이어 열릴 중국 파이널의 조명이 켜지는 순간, 다시 모든 시선은 같은 이름을 따라 움직이게 될 것이다. 안세영. 어떤 선수에게는 그녀와 한 코트를 쓰는 것만으로도 로또라 불리고, 어떤 선수에게는 그녀가 빠진 드문 대회가 인생 최대의 기회가 된다. 그리고 어떤 팬들은 부디 부상 없이 오래오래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한 문장을 가장 먼저 떠올린다.
지금 세계 여자 배드민턴은 한 선수의 전성기를 눈앞에서 목격하고 있다. 우리가 나중에 이 시대를 떠올릴 때 그냥 강했던 선수로 기억할지 아니면 기록을 새로 쓴 여제로 기억할지는 시드니와 중국에서 그녀가 들어 올릴 트로피의 숫자가 말해줄 것이다.